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기도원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각처에 흩어졌던 우리 사랑하는 귀한 목사님, 권사님, 또 사랑하는 우리 전도사님과 또 우리 귀한 아버지 형부 우리 집사님과 우리 아버지 우리 김건순, 김순검 집사님, 우리 김태경 우리 성도님, 우리 전소윤 성도님, 사랑하는 아들과 우리 귀한 며느리와 하나님 우리 시온이와 귀한 생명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로 보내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도 여종의 입술을 아버지께서 성령께서 친히 스승이 되시어서 하나님 우리 마음밭에 떨어지는 옥토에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아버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와 결실을 가져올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잡념과 모든 엉뚱한 생각들을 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주, 한 주 동안도 여러분들 잘 지내셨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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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린다는 거 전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과거에도 역사해 주셨던 하나님이요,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주님께서는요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예수님이 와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하나님이 우리의 몸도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드리는 물질도 받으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예, 우리 오늘도 이렇게 읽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우리가 팔 절까지 읽었는데요. 예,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저자가 누구냐면은 사도 바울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원래 안 믿었어요. 오실 메시아를 믿는 유대교인이었습니다. 유대교인들은요, 지금도 예수님을 부인해요. 계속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스데반이 순교할 때에 가담한 사람이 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거기에서 꼬꾸라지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핍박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깨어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요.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은 우리가 마음이 둔하여집니다. 딱딱한 묵은 밭이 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서 깨어지고 회개가 터졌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그때 주님 만남이 오, 세상의 모든 것보다도 가장 귀중한 것이 예수님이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아멘.
오늘 교회 왔으면 주님 만나야 돼요. 주님 만나면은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겼던 거를 차선에 두게 되는 겁니다.
아멘.
가장 예수님이 일 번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진리를 깨달아야만이 따라가는 거예요. 아무리 양잿물을 먹으면 죽는다 해도요, 뭐가 그거 먹으면 죽어? 저희 시온에 갔던 애는 양잿물인지 우유병인지 담아서 주면은요, 그냥 쭉쭉 빨아요. 몰라요. 진리를 깨달아야만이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은요, 무서워요. 두려워요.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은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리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심판하시고 말씀대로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 굉장히 두려움이 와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어떻게 하든지 믿음의 좋은 친구를 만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친구 잘못 만나면은요, 친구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오늘 잠깐 예배 오기 전에 옷을 입으면서 기독교 티비를 봤어요. 그런데요, 너무나 감동적인 프로를 봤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 잘 알아요. 다 알아요. 저도 청년 시절에 그 영화를 봤어요. 사랑의 은자탄이라는 손양원 목사님의 그, 은, 그, 그 옛날에 대한극장에 가서 봤거든요. 제가 신촌에 살 때. 같이 봤죠?
예.
아, 그랬는데요. 그 두 명을 죽였잖아요. 그, 그, 누가 죽였는지 아세요? 동인이 그 형제의 친구예요. 같은 반 학생이에요. 근데 걔가 공산당이 됐더라고요. 그래갖고 얘를 죽인 거예요. 너무나 잘 알지요. 그 비참하게 죽였더라고. 죽였는데 또 가서 확인하고 또 죽고 죽이고.
근데 그 손양원 목사님이 그 두 아들을 양자로 삼았잖아요. 양자로. 그런데 그 목사님의 딸이 얼마나 반대를 했는지 모른대요. 사실 안 그렇겠어요? 죽인 자를 아들로 삼는다는데. 아버지는 은혜를 받아서 양자로 삼지만은 그 딸은 그 죽인 원수를 어떻게 오빠라고 부르겠느냐고요. 근데 너무너무 사랑하는 딸아, 우리가 저 사람을 용서 안 하면은 쟤는 지옥불에 떨어진다. 그렇게 어떻게 설득을 설득을 해가지고 양자로 삼습니다. 양자로 삼는데요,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해요. 병이 들었어요. 나는 이 세상을 떠나서 천국에 가게 되면 이제 예수님 믿으니까 그 친구 두 명에게 무릎 꿇고 나는 사죄를 할 것이다. 나는 그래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 하면서 얼마 없이 세상을 떠났다는 그 얘기를 제가 잠깐 줄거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짧은 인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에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을 예수님 만나면은 차선에 내려놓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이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져야 돼요. 여러분, 이, 이, 여기 이 컵 속에 이물질이 있으면은요, 싹 다 비워야만 하늘에 새 것이 내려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회개를 잘해야 돼요. 아멘?
아멘.
내 것에 욕심이 가득 찼으면은요, 하늘에서 아무리 복을 쏘아 부어주려고 해도 들어갈 길이 없는 거예요. 싹 비우고 빈 그릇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멘? 빈 그릇이 돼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왔으면 주님 만나야 되는 겁니다. 내 마음의 그릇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 말씀은요, 능력이요, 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생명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예배 시간을요, 아주 내 마음에 주님 만나고 돌아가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데 안 들려지는 게 무서운 징계예요. 아멘?
아멘.
눈이 반짝반짝하면서 받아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동물의, 우리는 연세가 높아갖고 동물의 왕국을 잡아요. 소혜양, 우리 저기 소혜양. 어른들은 그런 거 좋아하거든. 아우, 짐승이요, 얼마나 그 새끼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아, 그 고양이과에 속했는데 막 피, 피투성이 해가지고 먹잇감을 찾아갖고 다 먹여갖고 돌아와서 그거를 기어 올려갖고 막 새끼들에게 다 주는 거예요. 이 짐승들이 그 사랑이 있더라고요. 새들도 그렇더라고요. 막 닦아갖고 먹어갖고 그거 다 올리갖고 그 새끼들 먹이는 거 보면은 그 자기 자식 사랑이 대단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십자가에서 살찌고 피 흘려서 그 피가 뚝뚝뚝뚝 떨어질 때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함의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우리의 영혼을 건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의 이 사랑이 아니면 저 영영한 지옥불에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확실하게 깨달아져야만이 그 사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귀에 안 들려지는 사람이 있어요. 돈에 너무 도취가 되면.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롯이 있어요. 롯의 두 딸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문에 이 가정을 기도, 중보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그런데요, 너무나 물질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이 귀에 안 들려집니다. 안 들려지는 게 병이에요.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최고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고난당하시고 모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것이 확실하게 믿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롯은요 구원받았어요. 그러네 롯의 두 딸은요 구원받았어요. 근데 롯의 아내는 너무나도 재산이 탐이 나서 뒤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됐어요. 롯의 사위 두 명은요 말씀이 안 들려졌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을 내려서 심판하시니까 빨리 소알성으로 도망가라 했어요. 근데 귀가 열려져야 되는데 닫혔다니까. 왜 닫혔어요? 세상의 욕심이 가득 찼어요. 하나님 말씀은 농담으로 여긴 겁니다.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양잿물 먹으면 죽는다 하면 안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 받는다 하면은 순종해야 돼요. 아멘. 제발 강단에서 말할 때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오늘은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앞에서 예수님이 심판하시러 이 땅에 재림하러 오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에게 일 절을 보니까 엄히 너한테 명령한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을 두고 자기는 하나님을 걸고 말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하는 거냐? 말씀을 전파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전파해야 돼요. 무슨 말씀을 전파해야 돼요? 사람 살리는 말씀을 전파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말씀 다 받았어요. 우리 오숙화 권사님은 바다에 갈지라도 음부에 갈지라도 주의 손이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말씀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시, 시장에 가거나 슈퍼마켓 가면은 아우, 여보, 여, 이제 뭐 하여튼간에 뭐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응? 응? 음부에 가도 나와 함께 하시고 저기 하늘에 가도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온 우주 만물 속에서 주님이 나의 손을 잡고 있다. 나는 예수님 믿어서 얼마나 얼마나 복을 받았는지 모르네. 이런 것이 전하는 거예요. 그냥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는요 다 말씀 받았어요. 여기 말씀 안 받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말씀 믿으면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말씀을 전파하는 겁니다. 우리 오숙화 권사님 이따가 말씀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해 줘야 돼요. 아픈데 계속해서 예수님의 피를 뿌리라 그랬잖아요. 저는 뿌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에 잠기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한 단계가 더 높아요. 푹 잠가시세요. 뿌리는 것보다 잠기는 것도 뿌리고 바르고 잠그고 하세요. 그냥. 재앙이 올 때 막아주는 거는 예수님의 피입니다. 아멘?
아멘.
재앙이 올 때 막아주는 거는 예수님의 피예요. 그래서 예수의 보혈의 피를 날마다 우리는 말씀으로 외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귀는요, 예수의 피 앞에 꼼짝 못해요. 그래서 예, 그전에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이 찬양을 많이 했거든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런 찬송가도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찬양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전파해야 돼요. 제가요, 말씀을 전파한다는 거는요, 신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저는 청년 시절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살려주셨어요. 저는 음에 하면서부터 죽을 목숨이었어요. 저 우리 뒤에 있는 전도사님은 다 알아요.
우리 어머니가요, 옛날에는요 남자들만 좋아했어요. 태어나는 거. 여자아이 태어나면 죽으라 그래요. 우리 할머니가요, 아버지가 오형제인데 제가, 제가 딸로 말하자면 셋째 태어났거든요. 시원아? 아, 그런데 나는 죽으라고 딱 엎어놓고 그냥 밀쳐놨대요. 우묵에요. 그리고 딸 낳았다고 우리 할머니가 왔다가 미역국도 안 끓여주고 갔대요. 그냥 엄마는 이제 죽으라고 딱 애기를 엎어놓고 숨 못 쉬라고 우묵에다가 이렇게 탁 치밀어 놨대요. 그 태어난 사람이 저예요. <laughs> 이런 사람이 오늘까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청년 시절에도 저희들이 직장에 다닐 때 보면은 그, 그, 그 육교에서 그 차가 떨어졌어요. 우리가 가는 시간에 항상 그 이제 뭐 한 시간 삼십 분에 한 대씩 오는 차 타는 차인데 그날따라 시계가 거꾸로 보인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차를 타고 갔는데 그 차 탔으면 우리가 죽지요. 근데 그 다음 차를 탔기 때문에 그 한강다리에 그 인도를, 응? 인도에 뛰, 인도가 망가지고 차가 그렇게 뚝 빠진 거예요, 버스가. 그때 체험 또 했죠. 뭐 수도 없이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죠. 제가 목 디스크가 걸려가지고, 목 디스크 걸려봤어요? 여러분 허리 디스크 아무것도 아니에요. 목 디스크 걸려갖고 수술하다가 하반신이 식물인간 되고 아주 그 무서운 병이에요. 목 디스크는 더 무서워요. 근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시련이 오고 아픔이 오면은 전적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이런 걸 왜 얘기해요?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전파하라 그랬으면 이걸 전파해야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도 받지만은 치유의 복도 받는다. 복도 받는다. 물질의 복도 받는다. 그냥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선포를 해야만이 예수 믿지 아니하는 가족도 돌아오고 또 믿지 아니하는 이웃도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걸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아들 여기 왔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 눈 실명됐어요. 장난감 총을 탁 쏘아가지고요. 이게 전도예요. 야, 나는 눈이 실명됐는데 하나님 만났다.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셨, 시력이 회복된 거예요.
아멘.
우리 아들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수련회를 갔는데요. 우리 아들이 수련회를 마치고 집에 왔는데 엄마 나 살았어, 엄마 나 살았어 이러더라고. 물에 빠졌는데요. 그, 치, 그 어떤 애가 그 대학생이 빠졌는데 허우적거려서 우리 아들이 그 애 구하러 가다가 둘 다 빠졌어요. 근데 저는 성전에서 그때 기도했어요.
학생들이 수련회 갔으니까 성전 강단에서 기도했어요. 그랬는데 보트가 지나가고 살아났잖아요. 두 명 다.
그냥 제가 산 거예요.
그때 그랬어요, 저한테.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아멘.
우리 기도해야 돼. 이게 전도예요. 말씀을 전파라는 게 전도예요.
아멘.
하나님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선포해야 돼요. 저 우리 시온이 만난 것도 봐요. 벌써 시온이가 벌써 여기 와갖고 <laughs> 예배를 잘 드리잖아요. 응? 시온이.
예, 커도 잘 드려요.
우리 하나님께서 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 태경 성도님, 그지요? 내 사랑하는 딸이 이렇게 예수님 믿어갖고 또 손녀를 데리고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전도예요.
아멘.
우리 순금 집사님도 그 손주가 예수님 잘 믿도록 말씀을 이렇게 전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선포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운명이에요. 하나님을 두고 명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삼 절을 띄워주세요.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계하며 경책하며 권하라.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은요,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오래 참으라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데 아우 가도 뭐, 뭐 귀에 들리지도 않는데, 응? 나는 무슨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 오래 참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오래 참아야 돼요. 그래서 이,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뚫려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말씀이 오 들려지는 거예요. 생긴 말씀이 안 들려지는데 들려지는 거, 그 들려지는 것이 축복이에요. 그래서 오래 참아야 돼요. 그리고 가르치는 거, 우리가 올바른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시온이에게도 올바른 가르침이 필요해요.
아멘.
우리 예수님 믿고 금방 교회 들어오면 가르쳐야 돼요. 모르니까. 주일을 잘 지켜야 됩니다.
아멘.
십일조를 드려야 됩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아야 됩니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간음하지 말아야 됩니다. 도둑질하지 말아야 됩니다. 올바른 교육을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르침과 경책, 잘못된 길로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책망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잘못된 길로 가면 책망해야 돼요. 모르니까. 경계. 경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재앙을 갑자기 주는 거 아닙니다. 한 번 경계, 두 번 경계, 세 번 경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개 빳빳하게 들면 안 돼요. 회개하고 겸비해야 됩니다. 겸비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하라는 거는 뭐예요? 서로서로 권면해주고 서로서로 위로해주고 서로서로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기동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어, 전파하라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한 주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